여러 사람이 강연을 했는데 저도 뭐 일부 강연을 했습니다만은 조순 경제부총리, 서울대학교 교수 출신의 조순 부총리가 한 30분 강연을 하는데 아주 의미 있는 강연을 하셨어요. 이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한자, 한글 전용으로 가면은 한국에서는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문화. 문화라는 건 뭐냐 하면은 문학이라든지 학문이라든지 또는 예술이라든지 아니면은 전통이라든지 예절이라든지 어떤 사회의 분위기 이런 것을 통틀어서 문화라고 해요. 문명이라고도 합니다. 문명이라고도 합니다. 그것은 어떤 거냐? 이 주로 사람의 정신과 관계된 것이죠. 그래서 조순 씨 이야기는 한글 전용으로 하면 절대 문화를 만들 수 없다. 문화를 만들어내려면 지성이 있어야 된다. 지성이 없으면 문화를 만들어낼 수 없다. 한글 전용으로서는 절대로 지성을 만들 수 없다. 한글 전용은 반지성을 만든다. 문화를 만들더라도 난장판의 문화를 만든다. 이러면서 나도 그분이 경제학자고 또 경제부총리를 지낸 분인데 그분 말씀이 이래요. 사실 경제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 문화와 교양이 있으면은 그 위에 경제와 정치를 세우는 것은 쉽다. 그러나 이 문화와 교양이 무너져 버리면은 경제, 정치 제대로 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명박 정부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다. 이명박 정부가 다른 데서 실패를 하더라도 어문정책을 바로 세우면은 반드시 평가될 것이다. 또 다른 것도 잘하고 어문정책까지 잘하면은 굉장한 평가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충고를 했습니다. 그 말이 저는 아주 적절하고 참 핵심을 찌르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문정책, 우리나라 경제정책, 국방정책, 대북정책, <clears throat> 대중문화, 진흥정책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어문정책이란 말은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처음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문, 말과 글, 국민들이 말과 글을 정확하게 쓰도록 한다. 국민뿐만 아니라 방송, 공무원들이 말과 글을 정확하게 쓰도록 하는 것이 정부의 정책이다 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이 정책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어문 정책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보수운동이 이 한국어를 아름답고 정확하게 쓰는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보수운동의 문화운동이에요. 보수운동도 문화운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문화운동 하면은 좌익들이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반미적으로 만들고 친북적으로 만드는 그런 게 자꾸 악몽처럼 떠올라가지고 이 문화하면은 우파하고 관계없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파는 우파 나름대로 문화를 만들어야 돼요. 우파가 좌파 문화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대중동원하고 집단 시위하는 데는 좌익이 워낙 노하우가 오랫동안 발전해가지고 우파가 따라갈 수도 없고 닮아갈 필요도 없어요. 그런 것은 좌파의 특기로 남겨놓고 우파가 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는 것입니다. 우파는 무엇보다도 교양을, 예절을, 법을 지키는 절도가 있는 이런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보수정권, 보수 세력인 주도권을 잡은 이 시기에 한국어를 정상화시켜야 된다. 그러려면 한글 전용을 여기서 끝내고 한글 한자 혼용으로 가는 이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정부가 할 몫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신문 출판이 해야 됩니다. 신문 출판이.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자리에서. 이 한자를 반드시 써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래도 한국에서 기성세대니까 이 기성세대가 이렇게 해달라고 호소만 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힘을 써야 된다. 기성세대 가지고 있는 힘은 뭐냐? 유권자다. 동시에 신문 구독을 많이 한다. 그러면은 지금 신문사에 거의 전부가 부고란에서조차도 한자를 쓰지 않는다. 이름을. 한글 이름을 쓰고 있어요. 이명박도 한자로 써주지 않는다. 괄호 안에도 한자로 안 넣는다. 그러나 오바마는 오바마 쓰고 괄호 안에 친절하게 영어를 써준다. 따라서 이런 신문사를 상대로 불매운동을 해야 된다. 한글 전용 해가지고 한국어를 암호로 만드는, 그래 도저히 읽을 수 없는 신문과 책을 만드는 출판사와 신문사를 상대로 불매운동까지 해야 된다. 불매운동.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정당이 나왔을 때 어문정책을 물어가지고 한글 전용을 바꾸지 않겠다는 정당에 대해서는 표를 안 줘야 된다. 또 선거 공보에 한자 이름을 반드시 넣도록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힘을 써야 된다. 정치적 운동으로 가지 않으면은 호소만 해가지고는 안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clears throat> 드렸습니다. 요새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영화를 항상 한 편씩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번에는 며칠 전에 개봉된 영화를 제가 본 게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